이제 23부부터는요. 우리 수강생 중에서 이런 사람 많아요. 원장님, 나 돈이 1, 2, 3, 4천만 원인데 이거 가지고 경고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시죠? 무슨 말이죠?
예.
그러면 그런 분들이 한 7, 80% 돼요. 내가 볼 때. 많아요. 대다수가. 또 많은 사람은 원장님, 내가 지난달에 양도소득세를 36억을 냈는데 플러스 10%. 양도소득세 비사업용 토지는 플러스 10%거든요. 일반 과세 플러스 10% 합니다. 비사업용 토지는. 비사업용 토지. 그거 걸려가지고 플러스 10% 한 10억 정도 더 냈대. 법이 개정이 되면서. 잔금을 늦게 받다 보니까. 저게 김해 아울렛인가 뭐 그 부지 때문에 10억 더 냈대요. 그래서 얼마 냈는데 알겠어요? 양도소득세 36억 냈대. 하, 나도 한번 내보면 좋겠다. 36억. 양도세 36억 내보면 좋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뭐 100몇십억 받아나니까 36억 내는 거야. 그 사람은. 그 사람도 있고, 원장님, 대다수는 또 1, 2, 3, 4, 5천만 원밖에 없습니다. 요거 가지고 좀 뻥튀기해서 돈을 좀 벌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럼 그럴 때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23부분도 강의를 잘 들으면 돼. 알겠죠? 바짝 긴장해서 들으세요. 돈이 나 100억 있다. 안 들어도 돼요. <laughs> 지금 안 들어도 돼요. 근데 이제 100억이 없다 하면은 잘 들으세요. 자, 우리 사업자 등록은 등록증 내는 거는 세무서 물어보니까 마약 판다, 절도한다 이런 건 안 된대요. 그 외에는 다 해준대요. 자, 그러면은 내가 사업자를 내는데 예로 전자도매상 원장님이 예로 통신판매 책을 만들어 냅니다. 내는데 전자상거래 할 수 있죠. 사업자를 낼 수 있죠. 굳이 사업장을 내야 됩니까? 아파트 사면 됩니까? 하면 됩니다. 아파트에. 되고, 그럼 기존 다른 게 또 있으면 두 개째는 잘 안 해줄 겁니다. 두 개씩. 하나 아파트에 두 개 사업장 낸다 그러면 잘 안 해줄게. 한 개 정도는 잘 내줍니다. 자, 그래서 세무서 가셔가지고, 자, 이런 거요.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빌라 아파트 1억 전후를 많이 받습니다. 왜 받느냐? 또 이런 것도 있죠. 자녀들이 또 이제 아파트, 빌라 같은 거를 캥거루죠. 그죠? 이놈들이 이러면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들려야 되겠다. 딴 데로. 이게 보기도 좋고 들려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1억 2억짜리 빌라를 주로 사줍니다. 빌라 쪽으로. 서울에 보면은, 사주는데, 근데 또 팔 수가 있죠. 또. 팔 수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살 때 만약에 경매에서 예로 3억짜리 빌라를 1억 5천에 샀는데, 아니, 돌아서 1억 더 줄 테니까 2억 5천에 팔으래요. 뭐 재개발 재건축이 뭐 돼가지고 팔아요. 팔 수 있죠. 두 달 만에. 그럼 파는데 공인중개사 다 물어보니까 어떻게 파느냐? 팔아고 세금을 지내냐 하니까 세금이야 이랍니다. 60%, 66%, 77% 막 가지각색입니다. 대강은 아는데 왔다 갔다 합니다. 세금? 그 두 달, 석 달 만에 팔면은 주택, 아파트, 빌라 이런 것들은 70%, 77%, 66%, 하여튼 막 그래서 왔다 갔다 움직여. <laughs> 그거는 다 알아. 아는데 22% 내겠다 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알겠어요? 중개사들, 공인중개사 점심 때 내가 한 40명 가까이 모은 데서 물어보니까 아무도 모르더라고. 그래. 자, 그래서 놈들은 7,700 낼 때 나는 2,200 내고 5,500 버리는 거 간단하게 그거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러려고 하면은 사업자를 내야 되는데 사업자 내려고 할 때 세무서 양식이 있어요. 사업자 양식이 있어요. 양식에 적습니다. 주업태를 만다고요? 부동산업, 주 종목은 부동산 매매업, 주업종 코드는 70301. 자, 요거만 배우면 돼요. 일단 요거 세 개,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를 갖고 가면 더 좋고. 자, 그래가지고 밑에 보면요. 밑에 보면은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일반 과세로 할 겁니까? 간이 과세로 할 거냐 할 때는 요거를 동그라미를 요다가 딱 갖다 넣어야 돼. 아니다. 면세사업자가 넣어. 그 잘못했다. 이 세 개 중에 뭐 택하라 하면은 면세사업자 동그라미 꼭 심으면 돼요. 자, 됐죠? 왜냐? 85제곱미터. 우리 전용이 몇 평이면 전용. 전용입니다. 전용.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는 우리가 면세사업자, 주택은 면세사업자가 됩니다. 주택은. 자, 그럼 총 몇 개 이제 빼야 되는? 부동산업, 부동산 매매업, 703011, 그 다음에 매매사업자 총 4개만 하면 되네. 4개. 4개만 잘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름 딱 쓰고 내면은 뭘 내주느냐? 요거를 줘. 요거. 사업자 등록증 해갖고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 업태는 부동산업, 종목은 부동산 매매 이래갖고 창원세무서장 이렇게 줍니다. 오케이? 할 수 있겠죠? 이거 뭐나뭐 저 벽에다가 물 숫자 써놨고 아마 죽어야 돼. 응? 아, 죽으면 그렇나?
좀 반성해야 돼, 반성. 벽에다가 물 숫자 써가지고 반성해야 돼. 와, 물이 안 나오네 이러면서. <laughs> 할 수 있겠죠? 자, 됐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미리 미리 지금 하셔도 되고, 하도 못하면은 잔금 듣기 전에라도 하면 됩니다. 잔금 내고 하면은 좀 눈치 비니까, 물론 되겠지만은 눈치 비니까 잔금 듣기 전에 미리 미리 다 해갖고, 요거는, 자, 요거 한다고 돈 듭니까? 안 듭니까? 10원도 안 들어. 10원 무료라. 무료. 자, 요까지는 배웠다. 그죠? 자, 넘어갑니다. 우리 세금을 조금 알아야 돼. 세금을. 자, 물어보겠습니다. 1년 미만에 뭐를 팔았다. 그죠? 상가를 팔고 토지를 팔았다 그러면은 1년 미만에 뭐 몇 프로입니까? 55%. 주택은 이거 몇 프로? 주택은. 와, 비싸네. 비싸죠? 아직 살아있어요. 77% 이게. 77%. 자, 1년이 지나고 2년이 안 됐다 그러면은 상가 토지는 몇 프로요? 40%. 주택은 60%인데 이게 지방소득세 10% 더 붙여 66%. 아시겠어요? 1억 남고면은 1억 양도 차익이 1억이다 이렇게 하면은 아파트는 77%. 1년 미만이면은 이해가죠? 자, 그러나 이제 이 비사업용 토지는 2년이 지내도 플러스 10%. 아까 이게 10억. 요거 갖고 누가 10억 더 냈대. 이게 2016년도가 뭐 법이 생겼거든. 이게 비사업 토지에 플러스 10% 하는 게 2016년도에 생기면서 그때 김해 땅을 잔금을 그때 받았대요. 잔금 받는 날 해필이면. 받다 보니까 이제 플러스 10% 붙은 게 양도소득세 한 10억을 더 냈다. 10억을. 기분 나쁘다 이거지. 기분 나쁘다고 한 거야. 자, 요거를 이해를 잘해야 돼요. 일단 요거 이해 가시죠? 1년 미만 보유는 우리 아파트, 빌라는 몇 프로요? 17%. 그럼 2년 미만이 뭐? 66%. 2년이 지나면은 일반 세율로 간다. 그럼 일반 세율이 뭐냐 그러면은 일반 세율은 저 뒤에 있는데 하여튼 일반 세율은 지금 결론적으로 이겁니다. 6%, 15%, 24% 뭐 이런 게 일반 세율이에요. 알겠죠? 미미하게 나온 여기 일반 세율입니다. 이건 좀 더 할게요. 자, 하여튼 일반 세율로 가는 게 좋느냐, 여러분이 이렇게 비교과세라 하는 이렇게 엄청난 세금을 내야 되느냐. 이제 모르면은 <laughs> 엄청나게 내는 거고, 알면은 일반 세율로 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주택이라도 빌라라도 2년 있다 파는 거는 고민할 필요 없어요. 아까 사업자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되는데 주로 2년 미만에 단타로 해서 세금을, 자, 우리 경매는 장타다 단타다? 단타입니다. 내가 볼 때는 빨리 낙찰 받고 퍼뜩 팔고 빠져야 돼. 다만 1,000만 원 받든지 남든지 간에 빠져야지. 아이고, 전세 2년 났다 보니까 2억 주고 3억짜리 2억에 낙찰 받아가지고 전세를 1억 9천에 낳고 뭐 이러고 좋다고 봤는데 최근에 전세가 1억 5천에 떨어갖고 나간다게 4천이 없어가지고 내중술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2년, 2년 놨다가 보면은 나중에 자기 낙찰 받은 것보다 더 못 받습니다. 그래갖고 몇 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물 내고 놓아야 됩니다. 그런 경우 많아요. 많아요. 내 말 틀렸습니까? 안 틀렸습니다. <laughs> 그렇게 경우 많으니까 경매는 단타다. 아시겠어요? 단타다. 단타가 좋다. 뭐 10년 뒤에 뭐 오르겠지. 그거 생각하면 안 돼. 경매가 오는 때는 빨리빨리 버려가지고 빨리 10억 벌어서 8억 가져가고 원장님 2억 주겠다. 딱 마음 먹고 벤츠 S500 하나 키 하나 맡긴다. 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딱 하셔야 되지. 아직 빨리 1번이 접수가 안 됐어요. 벤츠 키가. 2번은 제가 절대 안 받습니다. 1번 받으니까 빨리 10억 벌어서 2억짜리 벤츠 S500 하나 사오면 됩니다. 자, 요건 잘 기억하시고, 자, 세법에 이런 게 있네요. 부가가치세법 시행규칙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여기에 매매 사업자라고 낼 때 법이 근거법이 뭐냐 하면 요겁니다. 부가가치세법 시행규칙을 보면요. 과거 구닥다리 법을 보면 10년 전에 일어났어요. 이 뭐라 해놨나 하면은 사업의 범위 해가지고 뭐 부동산에, 자 봅니다. 부동산의 매매 했죠. 부동산의 매매 가지고 주거용 또는 비주거용 및 기타 건축물을 자연 건설에서 분양하는 것도 포함한다. 하여튼 부동산의 매매 또는 그 중개를 사업 목적으로 나타내서 판매를 하거나 사업상의 목적으로 일과세 기간 중에 1회 이상 6개월만 일과세에 6개월 동안에 1회 이상 취득하고 2회 이상 판매하는 자를 부동산 매매 사업자로 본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 칸마가요, 이 좀 애매하거든요. 판매하거나 1회 이상 부동산을 취득하고 2회 이상 판매하는 사람. 자, 중개사들 마음이 중에서 한 명은 요걸 해요. 부동산 매매 사업자를 그러면 6개월 중에 1회 이상 사고 두 번 이상 팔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단서가 있지 않느냐 합니다. 이 단서가 그래서 법이 요리 아리까리 해놔니까 법을 바꿉니다. 어떻게? 밑에 요를 바꿉니다. 2013년도 벌써 10년 됐네. 10년 어떻게 바꾸나 그러면은 요거를 칸마 해놓은 거를요 아예 바꿔봅니다. 어떻게 바꾸나 그러면 이렇게 바꿨어요. 사업의 범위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건설업과 부동산업 지하를 공급하는 사업으로 보는 사업에 관한 사업이라 하는 거, 부동산 매매 사업자라 하는 거, 이 말입니다. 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업을 한다. 어느 하나. 그럼 하나만 하면 되죠. 둘 중에 두 개가 있으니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 어느 하나 그러면 이깁니다. 1. 1호 봅니다. 부동산 매매, 또 잡노.
자, 다시요. 지난번에는 부가가치세법 1조에 2항에 이렇게 칸마를 했었는데 이거를 바꿉니다. 띄가지고 2조로 갑니다. 2조로 가면서 2조 2항을 가면서 이거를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이게 뭐냐 그러면은 1호 봅니다. 2항의 1호 부동산의 매매 또는 중개를 사업 목적으로 나타내 부동산을 팝니다. 자, 이게 이제 낙찰받은 걸 요거로 봅니다. 부동산을, 자, 2조 2항 1호 보면요. 부동산을 매매, 우리가 이제 낙찰받고 판단합니다. 매매, 낙찰받고 매매 또는 중개를 사업 목적으로 나타내서 부동산을 판매한다. 자, 우리 여기 1항 요 들어갑니다. 자, 그러든지 사업상 목적으로 1가시기간 6개월 안에 1회 이상 취득하고 2회 이상 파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하라. 그럼 우리는 나는 요 들어간다. 1호, 1호에. 자, 요 본게는 두 개 다 필수 조건입니까? 하나만 하면 됩니까? 하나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1회 이상, 6개월 만에 1회 이상 취득하고 낙찰받고 두 번 이상 팔아야 부동산 매매 사업자가 아니고, 우리는 2항의 1호에 따라서 매매 사업자를 이야기를 한다 합니다. 왜냐 그러면 이게 전에는 칸만 했는데 이게 좀 아리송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법을 정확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어느 하나만 하면 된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하지 마시고, 근데 하나만 하고 폐배했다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하나만 하고 77% 해야 되는데 22% 내고 나는 끝! 폐업신고 내비고 이러면은, 하, 이것 보래. 이게 네 맛 좀 봐라. 세금 70% 이렇게 날라옵니다. 야, 그런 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지금 잔잔한 거, 500만 남든지 1000만 남든지 한두 개 이렇게 왔다 갔다 좀 하는 게 좋다는. 그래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딱 맞는 물건이에요. 그걸 합니다. 자, 한 번 더 봅니다. 25번. 세금을 조금 빼야 돼요. 비사업자에 동그라미칩니다. 개인 명의 낙찰. 자, 우리 낙찰 받을 때 개인 명의로 받을 거냐. 세 가지가 있죠. 개인 명의, 비사업자. 그 다음 매매 사업자. 이 2번입니다. 개인 명의로 받을 거냐, 매매 사업자로 받을 거냐, 법인을 받을 거냐. 세 가지가 있죠. 그러면 그 중에서 오늘 이야기는 요게 매매 사업자는 여기 중간에 요겁니다. 요거. 아시겠죠? 중간에 매매 사업자입니다. 그러면 개인은 봅니다. 비사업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이 개인들은 이게 여기 개인 명의 낙찰인데 요거는 1년 미만이면은 상가고 토지는 몇 프로요? 50%, 1년, 2년 미만에 뭐 40%, 2년 이상 가면은 이리 가는데 매매 사업자는 요 구간이 없어지고 바로 갑니다. 바로.
이게 좋은 거예요. 매매사업자. 자, 법인은 간단해요. 심플합니다. 법인은 지금 전에 10%인데 올해 2023년도에 바뀌었어요. 9%, 19%, 21%, 1%씩 뺐습니다. 1%. 올해 윤정부 들어서 갖고 법인세를 1% 줄였어요. 자, 이래갖고 요건 확정 시행되고 있고요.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9%, 9.9입니다. 9.9%. 9.9%. 근데 법인은 한 10%. 여기서 저 밑에 보면은, 밑에 법인의 밑에 보면요. 주택은 플러스 20%, 비사업용 토지는 10%에 주하시다. 요것만 걱정하면 됩니다. 아파트 같은 거는 위에 플러스 몇 프로요? 요거 플러스.
20,
주택은 플러스 20%, 비사업용은 플러스 10%. 아시겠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아파트다 그러면 법인은요, 10%에 아파트다 그러면 10%에 20%니까 결국 몇 프로인가 그러면 30%. 간단하게 한 30% 되고, 비사업용 토지는 40%쯤 된다. 그럼 거기에서 또 뭐 플러스가 있느냐? 배당 소득세가 뭐 얼마인지 모르지만 15.4% 정도 막 플러스가 낼 수 있고 안 낼 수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마음속으로 법인의 아파트는 33%, 토지는 상가는 토지는 44% 고리요입니다. 자, 됐죠? 고리요입니다. 자, 그래 되는데 우리가 되는데 22% 가는 것은 우리가 매매 사업자라면은, 자, 가운데 요거 하습됩니다. 가운데 이걸 하습해가지고 요거면 되고 1400에 6%. 자, 그럼 물어봅니다. 5천만 원 벌었다. 세금이 얼마입니까? 세금이 5천만 원 벌었다.
15%.
곱하기 15% 빼기 108만 원. 자, 계산해 보세요. 얼마 그러면? 15% 얼마고? 750만 원 뺀다. 5천에 750. 그럼 4250에서 100만 원 뺀다. 그럼 한, 어? 자, 1000만 원 남으면 얼마고? 1000만 원 남으면, 간단하게 1000만 남으면 얼마입니까?
6만 원, 60만 원, 60만 원.
어? 자, 여기는 요 숫자에서 곱하기 10% 주민세를 붙여야 돼. 알겠죠?
66만 원.
지방소득세. 그러면 66만 원, 66만 원. 그러면 5천만 원 남으면
5천만 원, 15%
세금이 얼마고?
75만 원 하고.
아니, 750에서 108만 원 빼면은 한 600?
642만 원.
640만 원? 네, 그 정도, 640. 자, 그럼 5천만 원 남겨가지고 단타로 50만 원 남겼어요. 1000만 원 남았어요. 그럼 66만 원. 얼마 안 되죠? 자, 5천만 원 남겼어. 640만 원. 자, 1억 남겼어. 1억. 1억. 1억이면 얼마 남겨? 1억이면. 1억 곱하기 몇 프로요? 아, 여기 있네. 24%. 그러면 2400 빼기 500만 하면 얼마고?
1,900.
아닌데.
1억은 30.
자, 다시 1억 이하다 그러면 곱하기, 자, 잘못됐죠. 제가 잘못했다. 다시요. 요 해야 돼. 요 해야 되나. 자, 1억이다. 1억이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곱하기 몇 프로고? 35% 그럼 얼마? 3,500 빼기 1,490, 1,500 빼라. 1,500. 얼마입니까? 2천만 원. 주민세 200만 원 붙이면 2,200. 자, 그래서 제가 자꾸 2,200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죠? 2,200 하는 거. 자, 됐죠? 2,200, 2,200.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보통은 주택은 요리 내야 되는데, 요리 1이 1이 내야 되는데, 나는 1억 남가도 2,200을 낸다. 주로 7,700 내야 되는데 나는 2,200 내는 게 매매 사업자다. 그럼 좋다, 나쁘다? 좋다. 근데 주로 97%는 다 요거 냅니다. 세무사한테 가서 나한수 세무사님 해가지고 가면은, 아이고 1억 벌었다고요. 몇 달 만에? 두 달 만에. 아이고 그래요. 세계라서 따라락 7,700 딱 고지서 줍니다. 저 창원 세무사가 내든지 나한테 맡기든지 알아서 하세요. 그래서 출력해주고 얼마 받습니까? 10만 원 딱 받아요. 10만 원. 상담 수수료 10만 원 딱 받아요. 그런데 아이고 선생님 빨리 사업자 요거 혹시 냈습니까? 빨리 안 그러면 팔기 전에 요거 내가지고 요렇게 우리가 2,200 내가 5,500만 원 줄입시다 하는 세무사는 전국에 100명에서 한 명도 없답니다. 내가 볼 때는 몰라 한두 명 있겠지, 한두 명은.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이야기는 안 합니다. 절대 이야기 안 합니다. 아 그래요? 1억 남갔어요. 중개사님, 뭐 공인중개사님, 사모님, 아저씨 하면서 다 여기서 다 움직입니다. 오케이? 여러분 학원 잘 선택했어요. 딴 데 가봐라. 전부 다 7,700 내라 그지 2,200 내라 그래서 아무도 없다 가봐. 대한민국에.
실제 중개사가 모르기는 모르더라고요.
아, 모릅니다.
예. 제가 가르쳐 드렸어요.
자, 그래서 개인과 법인의 부동산 매매 시 비교과세, 추가과세, 아까 추가과세 그런 건 요겁니다. 요거 주택의 법인은 같으면은 20%, 토지는 10% 이런 거. 자, 비교과세 그런 거는 요거는 그겁니다. 토지, 비사업용 토지, 비사업용. 우리는 전부 다 비사업용이죠. 비사업용 토지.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의 낙찰. 자, 우리 조정 대상 지역의 낙찰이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조정 대상 지역이 없어요. 네 군데밖에 없어요. 네 군데. 저기 어디 그만 빠지면 돼. 강남, 송파, 서초 또 어디고 용산, 네 개 그거만 낙찰 빌라 안 받으면 돼. 알겠죠? 안 받고 나머지 받으면은 지금 이제 요게 매매 사업자라면 더 좋아요. 됐죠? 상식은 됐죠? 자, 그건 다 넘어갑니다. 자, 26번. 자, 26번에 보면요. 한 줄, 두 줄, 자, 요번 게네. 1억 남았다 그러면은, 자, 노란 거 칠한 거 있죠? 1억 남았다 그러면 곱하기 몇 프로요?
35%.
이 뭐 금액이 틀리노? 1900, 아, 밑에 이거네. 자, 다시. 자, 이게 노란 게입니다. 이게 잘못했다. 이게 노란 거랬는데 밑에 이거 같네. 자, 하여튼 내용이 이렇습니다. 1억 남았다 그러면 곱하기 몇 프로요? 35% 빼기 1490 거다가 2천만 원 써요. 2천만 원. 2천만 원 플러스 얼마요? 2천만 원 플러스 200만 원 이라면 얼마라고 결국 2200만 원. 자, 그거만 기억하면 됩니다. 1000만 하고, 자, 1000만 원 얼마면 1000만 원은 60만 원인데 지방소득세니까 66만 원. 됐죠? 1000만 남으면 얼마요? 1천만 남았다. 1천만 원, 1천만 원, 1천만 원 남았다. 그럼 얼마인가 그러면? 66만 원. 이제 할 수 있겠죠? 자, 그 정도 넘어갑니다. 나머지는 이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27번. 1안은 개인 낙찰받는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전부 다 1안 했어요. 1하고 양도소득 냈어요. 이제 앞으로는 2안합니다. 매매 사업자로 낙찰받는다. 사업소득세로. 3안은 법인 낙찰받는다. 법인을 낙찰받는다. 자, 우리가 1안을 안 받는다, 앞으로. 자, 1안은 2안이나 낙찰은 개인 명의입니다. 알겠죠? 매매 사업자로 해서 뭐 별도로 있나 그게 없습니다. 없고 그냥 개인 황경진, 박영희, 철수, 최철수 이런 겁니다. 똑같아요. 은행 가서도 1안이나 2안이나 전부 다 개인 명의로 낙찰받습니다. 아, 대출 받아요. 황경진 명의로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습니다. 빌라 담보대출을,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1안으로 개인 명의 낙찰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새마을금고나 신협에서 뭐라 그러는 거면은 은행에서도 아, 선생님 대출이 과거 기존 대출이 1억이 넘네야 소득 증명 내라는 겁니다. 그럼 2안을 하면은 아까 우리 뭐 받았죠? 이게 요거를 가야 돼. 요거를 들고 가면서 이야기를 해야 돼. 이거. 자, 나는 요건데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놀립니다. 저기서. 아니, 사업자 대출 해달라. 그러면은 이제 뭐 낙찰가가 뭐 80%다. 내가 아파트 적정하게 낙찰받았다 그러면 거의 곱하기 뭐 80% 정도 해더라 그러면 거의 다 해줄 겁니다. 내가 볼 때는. 과거 대출 있고 이거 안 따집니다. 소득증명 안 따집니다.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래서 매매 사업자가 지금 내가 수강생이라면은 딱 반주만 입고 어딜 가느냐? 매매 사업자 등록하고 전국을 다닙니다. 전국을. 요거 받으러. 그래서 오늘은 주택도시보증공사 144개를 갖다 놨어. 포개 물건을. 그래서 서울하고 지방하고 이렇게 몇 개 좀 하고 끝낼 겁니다. 자, 일단은 매매 사업자 하는 걸 대강 배웠죠? 배웠습니다. 세금이 좋다 하는 걸 배웠습니다. 자, 28번. 28번. 아파트 낙찰후 양도차익 1억을 남기는 경우가 있는데 3개가 있다. 낙찰자 명의는 개인 명의, 매매사업자 법이 있는데 개인 명의 낙찰하고 이전하고 1년 미만 단타에는 양도소득세 77%, 매매사업자는 기본세율인데 1억 기본세율을 뭉개네 20%에 2%니까 22%, 그죠? 20%에 플러스 2%, 지방소득세 2% 이라니까 결국은 아까 보니까 한 22%는 되겠더라. 대강 한 22% 정도 내면 됩니다. 아까 1억 곱하기 있었죠? 계산 방법. 자, 그래갖고 한 22% 정도 내더라. 합니다. 법인은 33%, 아까 10% 플러스 20% 함께 한 33% 해서 배당 소득세 하면은 한 45%까지 안 되겠느냐. 그 절반까지 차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2번을 하면 좋겠다 이 말이죠. 자, 진해 봅니다. 진해 풍호동에 누가 낙찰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낙찰받고 잔금을 치릅니다. 자, 넘어갔습니다. 15페이지. 실전 투자 사례 수리 없이 단기로 2천만 원 했대요. 2천만 원 남겼대요. 2천만 원. 자, 이런 경우에는 남겼는데 이 사람은 평상시 같으면은 1년 미만, 2년 미만 해서 뭐 여기 있죠. 여기 있네. 이거는 뭐고 주택. 자, 여기서 요거는 꼽혀주세요. 이거는 옛날 거니까 구닥다리 이거는 없애야 되겠다. 자, 일단 요 보면 이렇게. 자, 주택이면 몇 프로면 지금? 70%. 66% 맞죠? 요리 내야 되는데 요 사람은 매매 사업자로 했기 때문에 세금은 양도소득세 아니고 무슨 세예요? 종합소득세. 아니죠? 종합소득세. 그래서 요거는 두 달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우리 양도소득세와 똑같죠? 양도소득세도 팔고 나면 다 다음 달 신고하죠? 그거 똑같아요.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내년 5월 달에 종소세 신고를 하면서 그때는 일합니다. 아, 나 대출 안 했는데요. 도배 장판비 내가 2천만 원 들었는데요. 다 빼둬라. 이라고 세금을 환급 받아야 돼. 반 이상. 2200 낸 데서도 환급을 받는다니까요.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세금이 막 아주 더 줄인다. 더 줄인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오른쪽에 한 2천만 원을 버렸는데 세금은 낸 걸 보니까 280만 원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아니고 종합소득세입니다. 종합소득세. 알겠죠? 됐죠? 세금이 잠깐만 이제 예로 주택도시보증공사 단타를 해서 수리도 안 하고 팔았어. 2천만 원 남겼어. 그럼 세금이 대강 한 300만 원 정도 내면 그만 끝나더라.
그럼 한 1700. 원래는 2천만 남기면은 얼마나 됩니까? 양도세 곱하기 몇 프로요? 77%. 얼마고? 1540만원. 이내야 되는데 한 2, 300만 내고 막 끝. 종합소득세가 끝날 빕니다. 좋죠? 자, 넘어갑니다. 그때 29번 봅니다. 29번. 그때 고지서는 양도소득 이런 고지서가 세무사가 주면은 째버렸어요. 째고 짠다 하는 거 아닙니까? 무슨 말인고? 찢어버리고 세무사님 토지 등 매매차익 예정신고서 요거다가 좀 계산해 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자, 법인세도 아니고 1번, 3번에 몇 번요? 토지 등입니다. 토지 등. 요게 신고를 해달라 하면 알아듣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뭐 2200 나옵니다. 1억 남기도. 알겠죠? 1번을 하면은 7700 나오고 1억 같으면 요거 뭐 2200 나와요. 그럼 여기 하면은 3번 하면은 요거는 3300 플러스 뭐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2200이 좋다 하는. 특히 이제 아파트 빌라가 특히 좋아요. 아파트 빌라 낙찰받는 거는 특히 우리 주택도시보증공사 있죠. 그 단타 수익 내는 건 딱 맞습니다. 지금 딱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가 가죠? 자, 모르겠다 하면 재수하시면 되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